손흥민, 마침내 토트넘의 레전드가 됐다. 십 년의 기다림 끝, 첫 우승 트로피. 아무도 이루지 못한 우승을 이끌었다. 손흥민, 그간 삼 번의 결승 좌절. 이번엔 주장으로 후반 교체 출전해 승리로 이끌며 가장 먼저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우승 후 인터뷰에서 오늘은 저도 레전드가 되겠습니다. 팬들 감동 눈물샘 자극시켰다. 우승 후 토트넘으로 돌아온 선수단은 카퍼레이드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 우리에겐 레전드 손흥민이 있다. 골키퍼 비카리오, 손흥민과 역사를 썼다. 평생 잊지 못할 우승 이라며 손흥민을 언급했다. 카퍼레이드 종료 직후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을 구단 레전드로 공식 인정. 손흥민, 멀러리 페리먼과 함께 구단의 레전드. 손흥민, 토트넘 역사에 이름을 새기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